맞아요.
오늘 할 건 뭐냐? 뭐냐고요?
몇 조인데요?
<laughs> 고전시가 3입니다. 시조 3편이랑 한시 하나 쏠랑 할 겁니다.
무슨
네.
네.
뭐라고요? 몇 조?
네?
몇 조라고요?
아, 쪽이요? 잠시만요. 나도 좀 피고요.
이거 50조.
50조? 50조? 솔직히 페이크니?
진짜야. 이씨.
50 맞아요. 저 새끼 사람 일단 안 믿어. 맨날.
유치해서 안 믿은 거예요.
일단 안 믿고 시작해요. 자, 보시면 오늘은 이제 시조죠. 시조 3편에다가 마지막은 뭘까? 꼬라지 봐봐. 시조야? 꼬라지 좀 봐봐. 이거 마지막 거 이거 뭐야?
팔구체.
아우 씨! 팔구체.
아니.
한시죠. 한시 8줄이면 뭐라고 불러요?
몰라요.
율시. 글자 몇 글자?
조심하세요.
7.
7. 7원? 율시의 한시죠. 고3이잖아요. 제발. 제발. 제발.
이제 알면 되죠.
예. 자, 그래서 봅시다. 이거 너무 유명한 시조죠. 딱 봐도 평시조죠? 평시조, 야, 혹시나. 에이, 혹시나. 야, 한번 시조, 한번 얘기해봐. 평시조 형식상 특징.
3, 6, 45가
그래. 3장. 69. 45자. 그리고, 그렇죠.
동장 서른보 세 글자.
종장. 첫음보. 세 글자. 아이씨, 삼음절이라고 하자.
결승 때까지 멈출지
그 다음에, 몇 음보?
3보, 3.
예. 일부러 그런 거죠? 열받게 하려고.
당연하죠.
일부러 그런 거죠? 아는데.
당연하죠.
이거 알죠? 기본적으로.
네.
그리고 시대는? 시대는? 응? 시대는? 제발요. 제발요. 언제야? 보기를 드려요?
네.
보기가 필요해요?
네.
1번 조선, 2번 조선, 3번 조선, 4번 조선이요.
아, 3번이네.
예, 예, 조선 초기입니다.
조선 초기, 조선 초기.
예. 와.
초기는 안 하는데 왜 조선을 불러?
주로 초기죠. 이제 후기에 사설시조가 들어가니까. 사실상 조선 전반에 다 나오죠. 그 중에 이제 요 시가 많이 봤을 겁니다. 뭘로 많이 봤죠? 얘는?
그냥 빨리 가요.
얘가요, 님을 그리워하는 그걸로 많이 낚여서 봤을 거예요. 그냥 봤을 때 아무 뜻이 없거든요. 얘는 그냥 아무 뜻이 없다라기보다는 봄밤의 애상감이에요. 그냥 얘 자체는. 봄밤의 애상감. 그냥 슬픈 거야, 봄에. 갑자기.
봄.
그래서 인스타에다가 이상한 스토리 올린 거예요.
음.
그 정도가 끝이에요. 근데 막 이걸 가지고 그냥 뭔가 얘가 누군가 기다리나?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는 순간 감으로 때려 맞추면 틀리죠. 봐봐. 이화의 월백하고 은한이 삼경인재. 이화? 뭐야? 이화? 백꽃. 백꽃이 흰 달빛이 쫙 뭐 한 거야? 비춘 거야. 그러면 얘는 뭐야? 무슨 이미지? 백색의 이미지래요. 그쵸? 백색의 이미지. 그래서 봄밤에 그냥 이렇게 좀 뭔가 빛이 쫙 온 거고, 은한이 삼경인재. 은한? 아, 젠장. 은한이 삼경이 아니라 삼경이다. 이거 시간적 배경입니다. 은한이 삼경인재 언제야? 한 11시. 11시에서 02시. 은한이 삼경인재 언제? 일지춘심을 자규야 알야마는 하는데요. 이 일지춘심이 뭐예요? 그 일지, 한 가지, 가지거든요. 가지 지자거든요. 그래서 봄의 마음이 달려있는 가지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거 밑줄 치시면, 에이씨. 일지춘심을 자규야 알야마는. <clears throat> 아, 근데 이제 이걸 왜 이렇게 표현했는지 모르지만 일지춘심 자체는요, 아, 이걸 이렇게 하자. 일단 써드릴게요. 이거 해석을. 나뭇가지에 끝에 걸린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누가 알아? 자규야 알려면은, 이거 새 이름이죠? 자규. 자규야 알려면은, 자국이야, 자규가 알겠냐마는 <clears throat> 다정도 병인양하여. 뭐야 이게? 생각이 많은 것도 내가 병인 것 같아서 어떻다? 병인양하여? 잠 못 들어 아노라. 근데 이거 무슨 법? 뭐뭐도 뭐뭐인 것 같다? 직유. 아, 빠딱 들어가세요. 잠 못 들어 하노라. 그래서 여기는 잠 못 들어간다. 왜 잠을 못 들어요? 다정 때문이고요. 다정은 이거예요. 그러니까 뭐 님에 대한 생각이니 뭐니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봄밤에 꽃 떨어지는 거 보니까 괜히 센치해져서 쓴 시조예요. 님에 대한 그리움이니 뭐니 자연 친화니 그런 게 아닙니다. 됐나요? 이거 얘는 딱히 뭐 없죠? 이거 어디 갔어? 이 여기서 뭐야? 아이나 여기 보여 이제? 이 정도면?
왜 근데 쌤이 가리면 안 돼요?
어쨌든 간에 저기 있을 때보다는 여기 낫단 거죠.
네.
훨씬 낫죠 거기.
네.
네, 됐어 그럼. 아, 저것도 어디 있어? 그 다음에 진짜 이번엔 뭐예요? <clears throat> 이조년이냐? 이조년은 아까 위 같은데? 누구예요?
팽이요.
홍서봉.
응?
아, 박팽년이네. 팽년이 형? 팽년이 형. 박팽년이 누구예요? 박팽년?
학자.
성삼문에게 가려져 있었죠. 성삼문이 뭐 했던 사람이야? 하도 많이 나왔는데? 수양산 바라보며 이제를 하노라. 몸매?
알 것 같아요.
수양대군. 단종, 성삼문, 박팽년 둘 다 뭐 했어? 둘 다 단종 얘기예요. 얘도 단종이에요.
아,
아, 단종이랑 알겠다.
알겠다.
그냥 다 알려준 거예요. 그럼 뭐겠어요, 이거? 지조와 절개겠죠.
지저절개?
뻔하겠지 뭐. 단종에 대한 지조와 절개입니다, 그냥.
괜찮아. 괜찮아. 아직 시간 많아.
뭐가 괜찮아요?
아, 시간 많아.
아직 300일, 어? 300일 아, 200, 270일.
깨졌어, 임마.
아, 몰라.
왜 이렇게 시간이 빠를까요?
<laughs> 나중에 100일 깨지면 어떡할래?
다 젓가락.
좆됐다 이러고 있겠지. 그냥 그때는 그냥 아 이러고 있겠지 뭐.
유튜브에 수능 100일의 기적 찾아봐요.
야, 그거 그 100일의 기적 언제까지 나오는지 알아? 7일의 기적까지 나와요. 7일의 전사 막 이런 거 있어.
하루에 한 가방.
하루에 한 과목 해가지고.
찍기 특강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거 근데 집 볼만해.
찍기 특강을 도대체가 그런 게 있다고?
근데 탐구 같은 건 볼만하던데.
아, 결국 운빨 존망게임이란 소리 아닙니까?
인생 배팅.
자, 까마귀 눈비 맞아 희는 듯 검노매라 하는데요. 여기서는 까마귀가 뭐야? 부정적 대상입니다. 까마귀가 눈비 맞아서요. 어때요? 희는 듯 검노매라 라고 하는데, 이 눈비는요, 혼란한 정치 상황을 뜻하고요. 글씨가 와이라는 왜 겹치는데? 그래서 희는 듯 검다. 그러니까 이 새끼가 지금 뭐야? 하얘졌죠. 하얘지만 어쨌든 이 새끼는 원래 어떤 새끼야?
다음에
그러니까 뭐 하는 척한다.
착한 척.
착한 척한다. 그렇죠.
이걸 안
쌤, 근데 이것도 평시조죠?
근데 왜요? 이거 아무리 봐도 이게 사설시조는 아닐 건데.
다.
설마 사설시조를 모르는 건 아니겠죠? 아, 윤중이 어딨냐? 비비탄 그거 가져갔나? 1등급 메이커.
윤중이 안 와요?
윤중이 할머니네 갔다가 지금 고속도로 위랍니다. 자, 그래서 야광명월이 밤인들 어둡겠냐? 라고 하는데 요 밤도 뭐예요? 정치 상황입니다. 동그라미는 다 이거예요. 그럼 야광명월은 뭘까요? 야광명월이 뜻하는 게 뭘까요, 얘들아?
그 충심.
야광이 뭐야? 밤에도 밝게 빛나는 달.
단종.
이 밤에 어둡겠냐? 이 어둠, 혼란한 이 어두운 정치 상황에서도 누구는 밝게 빛나?
단종.
단종이 왜 빛나? 내가 빛나겠지.
왜 자기가
그치, 내가 빛나야지. 나의 충심이 빛난다. 나의 지조와 절개가 빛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야광명월은 긍정적 대상이고요. 지조와 절개를 지키는 본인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밤인들 어둡겠냐? 어둡겠어? 어두우랴? 설의법이죠. 뭐야? 나는 어떨 거다? 나는 어떨 거다? 어둡지 않을 것이다. 계속해서 밝을 것이다. 라고 화자의 태도를 나타내주고요. 임향한 일편단심이야 고칠 줄이 있으야? 여기서 나오는 임이 누군데? 그쵸? 뭘로 쓸까? 임금, 즉 누구? 단종스. 임향한 일편단심이야. 솔직히 일편단심 모르는 고3 있습니까? 모른다 손? 모른다 손 싹 썰어버리게. 그 든 손 싹 베어버리게. 일편단심은 알죠? 일편단심이야 고칠 줄이 있으랴. 그래서 이것도 뭐야? 고치겠냐 안 고치겠냐?
안 고친.
안 고친다. 그냥 박팽년도 사육신으로 알고 있습니다. 내가. 성삼문 박팽년 같이 다이다이 했던 사람이거든요.
다이다.
둘이 다이다이 했다가 아니라
찐 다이다.
리얼로 죽은 거죠. 넘겨도 됨? 그래서 얘는 단종에 대한 지조와 절개고 넘기면은 이번엔 또 누굴까?
홍서범.
서범형인데 이건 누굴까? 딱 봐도 지금 봐봐. 누구랑 이별해? 여기도 임이죠? 근데 얘는 뭐 단종 같진 않아요. 아우 이거 씨. 누굴까? 이별하던 날에 시적 상황 나왔죠. 이별하던 날에 뭐야 이거 왜 썼지 내가? 어차피 이별인 거 뻔히 아는데. 피눈물이 난지만지. 피눈물?
응.
아, 네모 그지같이 쳐지네. 마음이 삐딱해서 그래요. 피눈물 뭐야? 피눈물이 난지 만지. 그래서 뭐야? 내가 났단 거야 안 났단 거야? 그만큼 어떻다? 난지 만지. 압록강 내린 물이 푸른빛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왜?
이하고 헤어져서.
이 압록강에 내린 물이 푸른빛이 없어. 왜? 내가 피눈물을 쫄라게 흘려서.
아, 과장법.
그렇죠. 아, 팔 아파, 씨. 그만큼 뭐야? 이별의 부각. 그래서 과장법? 강해? 배 위에 허여센 사공이 처음 본다 하더라. 허여센이 뭐야? 머리가 허옇게 센 사공이거든요. 머리가 하얗게 센 사공이 그만큼 뭐야? 압록강에 오래 있었던 사공이란 소리죠. 오래도록 으짜 지내던 이 뜻인데, 이런 압록강 고인물도 어떻다? 처음 본다 카더라. 그러면서 뭐야? 사공의 말을 뭐 한 거임? 인용 세렸죠. 인용 세려가지고 뭐야? 그만큼 어떻다? 처음 봤다고. 이런 일은 처음이다라면서 화자의 이런 뭐냐? 이별의 한을 더 부각시키는 용도로 쓴 겁니다. 그래서 이거 색채 대비? 뭐 막 이것도 색채 대비? 뭐 맞을 수도 있어요. 피눈물, 푸른빛. 그래서 그 푸른빛 완전히 깠잖아. 적색이 완전히 덮었잖아. 그래서 색채 대비를 통해 뭐 화자의 애통한 정서 드러냈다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겠죠. 색채 이미지 뭐 피눈물, 푸른빛, 하얌 다 썼고요. 됐음? 넘김? 다 씀? 쓰느라 바쁘구만. 오늘은 아마 시주만 뒤지게 하다 끝날 것 같습니다.
시조. 이것도 시조예요, 밑에 있는 거.
그냥 한시입니다.
네,
너 이거 돼요?
아, 그 뒤에 있는 만분가는 오늘 하기 힘들 거예요.
그쵸.
만분가만 하면 한 40분 걸릴 텐데.
오, 문제도 더
배 아파가지고.
아유, 아유.
얘 똑같은 거잖아.
아유.
다를 것 같아.
아, 왜 이렇게 길어, 다.
자, 야! 그 다음에 거기 한시 있죠, 한시. 야, 한시는 내가 운율 어떻게 형성한다 했냐?
아분.
아분이라는 게 있다고 했죠. 아분은 홀수행, 짝수행.
짝수행.
짝수행, 그거 내가 해석해왔거든요. 봐봐.
문, 운, 문.
군, 운, 분, 분 이런 식으로 모음이 똑같죠.
진짜 개쪼잔하게 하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난다라는 거 그냥 동그라미만 쳐놓고 이거 여기 음만 달아놔. 여기 부분만. 이걸로 아분 거시겠다.
그럼 이걸 읽을 때 저걸 강조하면서 읽었을까요?
그러겠죠.
찐빵.
두각태번 세경분, 홍돈초변 산후군, 연청용념 출해수, 수결감찬 제후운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했을 겁니다.
어.
그래서 여기 다 동그라미 쳐놓고 써놔.
돈이에요, 맨 마지막에?
예, 분, 분. 아, 더워. 지선아, 창문 올리고, 어? 커튼 올리고 창문 열어줘.
누나 창문 올려봐. 누나 창문.
아, 반어법 썼나? 왜 내려요?
지금 딱 좋은데.
아니야.
그니까. 아니.
나 말라 비틀어질 것 같아요, 지금.
아, 어쩌라고요. <laughs> 난 딱 좋은데.
진짜 윤석열은 총기 소지를 허가하라.
그럼 저희도 있는 거다.
야! 아니지. 19세 미만 제한 걸어야지, 여기도. 넘깁니다. 군대 갔다 와야만 소지할 수 있게.
그건 나한테.
아, 왜 군대에서 그거 배우니까. 어디 총기 해체도 못하는 게 총을 가지려고 달려들어.
뭐야, 칼도 있어요.
아하. 오. 자, 봅시다. 콩깍지 더미 곁으로 오솔길 나뉘어 있는데 붉은 아침 햇살 살짝 퍼지자 소떼들이 흩어진대요. 푸른 하늘은 가을 든 산봉우리를 물들이려는 듯 맑은 기운에 비겐 뒤의 구름은 먹음직스럽대요. 뭔 개소리예요.
맛있겠네.
일단은 요거요. 그냥 이게 뭐냐면요. 주제가요. 아름답고 평화로운 농촌입니다. 주제가. 아름답고 평화로운 농촌이거든요. 일단 이거 알고 쓰세요. 아름답고 평화로운 농촌이고요. 그러니까 지금 어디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 겁니까?
너무 좋아요.
농촌 배경이에요. 근데 아름다워야 되죠.
네.
그래서 붉은 아침 햇살 살짝 퍼지자 솟대들이 흩어진다. 그러니까 이제 뭐야? 붉은 아침 햇살? 무슨 의미지?
네.
따스한.
적색 이미지, 색채 이미지 또 쫙 했죠? 이걸 통해서 뭘 나타내 준 거임? 농촌의 아름다운 아침. 그 다음에 이건 또 뭐야? 푸른 하늘, 청색 이미지. 그래서 가을이라고 하네요. 계절적 시요. 또 푸른 하늘은 가을 든 산봉우리를 물들이려는 듯. 그래서 매우 맑은 가을 하늘 얘기해 준 거죠. 뭐뭐 하려는 듯 맑은 기운의 비겐 뒤 구름은 오이시 할 거래요. 그래서 이거, 나 이거 억지 같은데요. 시선의 이동이 맞는 것 같습니다. 시선의 상승이 나타난다 뭐 이딴 식으로 하는데, 그럼 시선이 이동한 거지. 시선이 이게 점점 이렇게 올라가는 거래요. 되나요? 넘겨도 되고? 넘겨도 되냐고.
눈치껏 하세요.
야, 진짜 선생질하기 힘들어요. 이거 그대로 그냥 해가지고 이제 김치 부모님한테 갖다 드려야 돼.
응, 엄마한테 내려서 괜찮아요.
저게 뭐냐 이게 MZ세대의 효도입니까? 자, 갈대 햇살이 반짝반짝, 기러기가 놀라서 일어나고 벼 잎에 뭐 하는 소리? 쏴 하는 소리가 여길 봐야지 왜 서로를 보고 있어, 이씨. 너 안경 어디 갔냐? 너 화장했어?
아니요.
너 놀러 가냐?
이러고요?
어. <laughs> 어제랑 다른데?
이러 머리랑 감.
아, 오케이. 갈대 햇살이 번쩍번쩍, 기러기가 놀라서 일어나고 벼 잎에 쏴하는 소리, 붕어가 야단스럽대요. 뭔 소리임? 갈대는 반짝반짝, 기러기는 퍼덕퍼덕, 벼 잎은 소리 나고 붕어가 홀짝홀짝. 이거 뭐야? 가을에 무엇?
생동감.
가을 풍경 생동감 있게 표현한 거. 그래서 나는 뭐 하고 싶어요? 산 양지 바른 곳에 집을 짓고 살고 싶대요. 아, 화자의 바램? 재놓고 나왔죠? 바램이라고 하면 또 틀리지?
나는 여기서 이러고 살고 싶대요. 평화롭고 아름다운 곳에서 살고 싶은데 농부에게 그래서 뭐 한다? 반만이라도 빌려달래요. 그러니까 다 내 나라가 아니라 뭐야? 반입충이죠.
뭘 빌려?
한입충이 아니라 자연, 땅, 그 시골에 그거를 빌려달래. 반만 좀 빌려줘라. 이거 뭐야? 소박함이래.
자기가 가져가는
<laughs>
아니, 도둑놈.
그건 그래요. 다 달라고 하는 거랑 뭐가 달라? 아이 씨발 내가 왜 줘야 됩니까? 이게 당연한 거죠.
음.
자, 이것도 한번 풀어보세요. 어쨌든 간에 얘네 4개 공통점은 뭡니까?
조선시.
조선 아닐 수도 있어요, 한시는.
또?
정형성. 다 정해져 있죠. 운율이나 아니면 형식이.